김영선 박사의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토지 투자에 관련된 내용 중에서 기본 원칙을 10가지 정도 토지 투자를 함에 있어서 성공하는 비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는 아시는 내용이겠지만은 그래도 한 번 더 짚어보고 여러분들이 토지 투자를 하신다고 한다면은 실패하지 않는 성공 투자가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10가지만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암기할 정도는 아니더라도 reminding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신다고 한다면은 아마 여러분들이 토지 투자에 있어서 반드시 성공하리라 생각합니다. 토지 투자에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을 분석해 보면은요, 바로 기본에 충실했다는 겁니다. 이들의 특징은 토지 투자에 대한 기본 원칙을 잘 지켰다는 것인데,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10가지 원칙을 어느 정도만 지켜주신다고 한다면은 토지 투자에 성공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돈이 되는 땅이 있고요, 돈이 안 되는 땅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토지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돈을 벌기 위한, 재테크를 하기 위한 수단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토지 투자에 입문하시는 그 모든 분들을 위하여 토지 투자의 기본 원칙 10가지를 오늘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부동산 개발. 돈이 되는 땅은 도로, 교통, 철도를 따라 움직인다는 겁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말이라고 생각하실지는 모르겠지만 교통 인프라가 갖춰진 곳에 인구 유입이 발생하고, 그리고 정부가 계획하는 신도시나 택지개발도 건설된다는 겁니다. 산업단지, 공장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고속도로, 철도, 교통, 자, 이런 전철이라든지 도시 인프라가 잘 갖춰져야만이 도시라든지 또는 신도시, 공장이나 이런 것이 들어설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고속도로와 국도가 연결되는 나들목, 인터체인지 주변이 또 대표적인 것인데, 경부고속도로, 자, 내부 순환도로, 외곽순환고속도로. 자, 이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지금 외곽순환고속도로에 있어서 동탄 밑으로 해서 남부 쪽으로 들어가는 제2 외곽순환고속도로, 그리고 많은 투자자들이 알고 있는 제2경부고속도로 또는 세종 서울간 고속도로, 포천 세종간 고속도로, 다 같은 이름이겠지만은, 자, 이런 고속도로 주변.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것이, 용인시 처인구 그 주변이 바로 외곽순환고속도로에서도 제2 외곽순환고속도로, 그리고 세종 서울간 고속도로, 그게 용인 안성 지역이 바로 가장 수혜되는 지역이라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신도시, 택지, 산업단지 요런 지역이 개발되는 주변, 또 그런 개발이 가능한 곳에 투자를 해라 성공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대지보다는 전과 답이 많은 지역, 낮은 임야가 많은 지역, 자, 이런 데는 실질적으로 보면은 그만큼 뭐예요? 보상비가 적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런 곳이 신도시 택지개발 산업단지로 개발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이유는 바로 보상비 때문인데, 대지보다는 전과 답, 임야가 보상비가 적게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수용을 피하기 위해서 기존 마을이 형성된 곳 1km 이내 토지를 공략하는 것도 현명한 토지 투자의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 SK하이닉스 130만 평이 개발되는 바로 그 주변 지역, 아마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셔도 결코 투자에서 실패하지 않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는 개발지의 경계 부분을 주목하라. 자, 당장 개발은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개발 압력이 커짐에 따라서 토지 가격은 계속적으로 상승하게 되어 있습니다. 토지 투자 시에는 이런 개발지 인근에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것 꼭 말씀드리고 싶고, 가격이 개발지에 비해서 저렴하기 때문에 이런 개발지의 경계 부분을 주목하라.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일대는 지금 2019년 3월과 백암면 9월 달에 토지거래 허가구로 지정됨에 따라서 그 경계를 벗어나는 부분, 쉽게 말해서 원삼면 바로 윗부분에 있는 뭐예요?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 자, 그 다음에 원삼면 밑에 있는 안성시의 보개면, 고삼면, 삼죽면, 자, 이런 부분이 바로 개발지의 경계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또 알아두셔야 할 것은 네 번째입니다. 수도권의 그린벨트를 노려라. 그린벨트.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그 수도권 도시의 허파와 같은 역할을 하는 이 그린벨트는 박정희 정부 시대에서는 일체 개발이 허용되지 않았는데 계속적으로 도시가 팽창이 되다 보니까, 확대가 되다 보니까 그린벨트의 일부분을 우리가 개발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서울과 일기 신도시라고 하는 분당, 자, 평촌, 일산, 그 다음에 산본, 부천의 중동 신도시, 그런 일기 신도시와 이 신도시 주변에 워낙 지금 주택의 수요 공급에 있어서 공급을 우리가 늘리다고 보니까 대규모 택지 신도시를 조성하기 위해서 3기 신도시를 공급할 계획 발표가 됐었죠. 그래서 사실상 이만한 규모의 택지를 조성하기 위해서는 그린벨트 해제는 바로 불가피하다는 거죠. 그린벨트는 환경보호나 미래 세대를 위한 공간 위에 도시가 거대해지는 것을 방지하는 역할도 합니다. 그런데 이 울타리 역할을 하는 그린벨트가 줄어들수록 도시는 몸집이 커지면서 이에 따라 서울 등 수도권으로의 인구 집중 현상이 심화되는 것은 불보듯이 뻔합니다. 자, 여러분, 그린벨트 개발 제한 구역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자, 그래서 그린벨트가 도시의 무분별한 그런 팽창을 막기 위해 설정한 것이기 때문에 그린벨트를 건너뛰고 그 다음 도시가 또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그 사이에 있는 그린벨트는 당연히 입지가 좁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그린벨트 지역에 주목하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다섯 번째네요. 전략이 투자 수익률을 좌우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남보기에 좋은 토지는 이미 가격이 비싸서 접근이 어렵습니다. 남들이 주목하지 않는 토지를 개발해서 투자의 묘미를 느끼게 한다는 겁니다. 임야를 과수원 땅으로, 전답을 창고부지로 하는 등의 활용법과 수익의 핵심이 이제 될 수가 있는데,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과 안성시 고삼면 또 보개면, 처인구에 있는 양지면, 자, 이런 땅들이 앞으로의 많은 사람들이 이 지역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 지금 벌써 이 지역은 투자 시야가 넓으신 분들은 벌써 투자를 시작을 해서 무릎을 넘어서고 있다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부동산 투자의 최대 원칙 중에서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 팔아라 하는 그런 속담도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여섯 번째입니다. 개발 계획을 꼼꼼히 살펴보자. 개발 계획. 자, 개발 계획이라는 것은 생각보다 추진이 느리면서 중간에 취소될 수도 있습니다.
자, 어떤 것이든지 간에 우리가 개발하다 보면은 예를 들어서 평택의 브레인시티 개발하느라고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려서 지금은 이제 개발의 속도가 좀 빠르지고 있다고는 하지만은 지금 현재 처해 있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일대에 SK하이닉스 130만 평이 개발된다고 해서 작년서부터 들썩거렸는데 아직까지 바운더리가 확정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산업단지 승인도 지금 처리 중에 있는데 이게 왜 그러느냐? 이 앞에 있는 환경영향평가에서 안성시에서 고3 저수지로 이 SK하이닉스에서 그 반도체 산업이 전기와 물을 굉장히 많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폐수가 고3 저수지로 흘러간다고 해서 환경영향평가에서 지금 걸려서 거기서 사업계획이 조금 지금 더디게 진행되고는 있지만은 어쨌든지 간에 우리가 지금 어떤 분들은 SK하이닉스 130만 평이 개발되는 것이 좀 더디게 진행되다 보니까 저한테 문의 전화가 와서 그 개발계획 SK하이닉스 취소되는 거 아니냐. 제발 그런 전화, 쓸데없는 전화 하지 마시고요. 기우라고 합니다. 하늘이 무너질까봐 걱정해서 잠을 제대로 못 주무신 사람과 똑같으니까 제가 판단하기에는 반드시 SK하이닉스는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 알아두실 것이 지금 고3 저수지로 인해 폐수가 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안성시에서 지금 안성시에서 환경영향평가에 관련된 내용을 지금 굉장히 지금 강조를 하고 있으면서 좀 더디게 있는데, 만약에 이게 다 이제 확정이 되고 진행이 된다고 한다면은 어떠한 그 산업단지, 어떠한 신도시 택지개발제도 진도가 빠를 것입니다. 자, 이런 게 있잖아요. 어떠한 택지개발, 신도시, 산업단지를 개발해서 예를 들어서 5년의 시간이 걸린다고 할 때에, 자, 5년 동안 걸릴 것이 지금 더디게 갔지만 5년 걸리는 시간은 똑같이 간다는 겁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 용인시 그 원삼면에 있는 SK하이닉스 산업단지가 지금 더딘다 할지라도 만약에 우리나라의 가장 큰 반도체 산업은 우리나라 최고의 지금 효자 상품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정부의 정책적으로 해야 될 수밖에 없는 그 산업단지의 SK하이닉스 반도체 산업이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여건이 어느 정도 조성만 된다고 한다면 아마 어느 그 신도시 택지개발 또는 산업단지 개발보다도 빠르게 진행될 것이라는 것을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자, 일곱 번째입니다.
투자할 필지의 총 평수를 확인하라. 좀 이 말이 또 애매모호한데, 토지라는 것은 살 때도 중요하지만 팔 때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투자 격언 중에 살 때에, 토지를 살 때에 팔 때를 우리가 염두에 두고 토지를 사야 한다. 그런 토지 투자 격언도 있습니다. 토지 투자의 목적이 보상으로 인한 환금성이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평수가 수만 평이다, 수십만 평 이런 땅들을 건설사나 해당 도시에서 과연 쉽게 매수할 수 있을까요? 토지는 평당 가격으로 보상이 나가기 때문에 불필요하게 많은 평수는 기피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땅은 개발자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토지 투자에 실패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해당 토지의 정체 평수를 확인해 보는 것이 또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여덟 번째네요. 여덟 번째. 자, 부동산 투자는 타이밍입니다. 토지 투자 타이밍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토지 투자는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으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땅이라도 제때에 사지 못하면은 남보다 훨씬 비싼 값에 살 수밖에 없습니다. 투자 수익률이 그만큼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과거에 비해서 우리가 토지에 있어서 오르지 않은 토지는 없습니다만은 아무리 좋은 땅이라도 제때에 사지 못하면은 투자 수익률을 그만큼 줄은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자, 토지는요, 시간이 지나면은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개발지 주변, 공장이 들어서는 주변, 또는 신도시 택지개발지가 들어서는 주변은 반드시 가격이 다른 지역보다도 몇 배 뛰어오를 수 있다는 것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홉 번째입니다. 이제 마지막 아홉 번째, 열 번째가 남았는데, 아홉 번째는 대기업이 투자하는 곳에 투자를 해라. 자, 대기업이 투자하는 곳에는 거기에는 떡고물이 많이 떨어집니다. 무슨 얘기냐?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삼성이라든지 SK라든지 또는 LG 이런 대기업이 투자하는 주변 지역은요, 반드시 성공을 합니다. 제가 삼성하고 아무런 관련이 없지만 삼성이 맨 처음에 수원에 권선구에다가 매탄동에다가 이병철 회장이 삼성전자를 만들 때, 이건희 회장이 기흥에다가 반도체를 만들 때, 또 이건희 회장은 바로 아산의 삼성의 탕정지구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평택의 고덕신도시의 삼성 반도체 120만 평이죠. 거기에 또 이제 계속적으로 투자하고 있는데, 이런 투자하는 주변 지역 엄청나게 가격이 상승됐다는 것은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꼭 말씀드리는 것은 대기업이 투자하는 곳에 투자를 해라. 그러면 반드시 성공합니다. 최근에 지금 2019년도, 2020년도에 SK하이닉스 130만 평이 개발되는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일대 그 주변 지역에 투자를 하시면 반드시 성공한다는 것은 제가 누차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시야를 넓혀서 좋은 지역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화성에 가보십시오. 화성 땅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당진에 가면 당진 땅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새만금 주변 지역에 가보십시오. 새만금 지역 땅이 가장 좋다고 하듯이 저는 여러분들에게 대기업이 투자하는 바로 지역 주변 이런 지역에 투자를 하는 것을 강조하고 싶고, 마지막 10번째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원칙인데 인구가 증가되는 곳에 투자를 하라. 인구가 증가가 되면 그만큼 부동산 가격은 상승하게 되어 있습니다. 토지의 가격은 인구 증가와 지금까지 말씀드린 교통관계라든지 철도라든지 또는 지금 말씀드린 대기업이 투자하는 주변 지역이라든지 이런 지역 주변에는 반드시 부가가치가 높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토지 투자는요, 두려움과 욕심을 버리면 성공을 합니다. 여러분 곁에는 이 기본에 충실하고 40여 년간 토지 투자만을 전문적으로 연구한 김영선 부동산 박사의 투자연구소가 있습니다. 이 40여 년간의 노하우와 기본 원칙에 입각하여 수도권 또 신도시 개발지 SK 하이닉스를 위주로 한 대기업체가 건설할 수 있는 주변 지역, 도로가 신설되는 지역, 제2 외곽순환고속도로, 자, 이런 주변 지역을 전문적으로 연구 분석하는 부동산 투자 연구소가 되겠습니다. 돈이 안 되는 땅에 투자하지 마시고 확실한 수익을 보장하는 김영선 박사와 함께 돈이 되는 투자, 이런 투자를 하고 싶으시다고 한다시면은 김영선 박사의 토지투자의 연구소에 문을 두들겨 주시면 항상 성실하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땅으로 해서 부자가 될 수 있는 그런 땅을 소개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토지투자의 기본 원칙 10가지에 충실하라는 내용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촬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